지난화 이야기. 사과해. 그럼 갈게, 갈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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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지마. 못 가게 해줄 테니까.
지금까지 느껴본 적 없는 고통이야.
아오, 손이야, 아오. 엄청 튼튼하네?
너 뭐야?
네 선배.
아니, 그 힘 뭐냐고.
아, 대충 본 눈치네? 순식간에 꺼냈다 넣었는데.
보였으니까 제대로 말해.
흡귀조술. 주령을 내 안에 꺼낼 수 있지.
하... 나 같은 녀석이 하나 더 있네. 너 어떻게든 내가 이겨야겠다. 3분 안에 끝내줄게. 주령을 몇 마리나 날리는 거야? 아씨, 전혀, 전혀 빈틈이 보이지 않아. 어떻게든 빈틈이 앞이 흐려진다.
먼저 사과했으면 쉬울 일을, 어? 요즘 1학년은 싸가지가 없어.
죄송합니다.
아, 아니야. 내일 너희 1학년 애들 다 학교 앞으로 집합해.
네? 네?
못 들었어?
아, 아니요. 제대로 들었습니다.
그래, 그럼 내일 보자.
네.
몸이야. 여긴 의무실? 얼마나 쓰러져 있던 거지? 하루나 쓰러져 있었네. 수업 시작하기 전에 움직여야지.
하, 너네 친구 관리 안 하냐? 야, 어찌나 싸가지가 없던지.
응?
어? 이야, 주인공 등장했네? 어서 와.
너희 뭐 하는 거야?
딱 보면 몰라? 너 하나 때문에 다 혼나고 있는 거잖아.
그래요.
선배님이니까 존댓말은 써드릴게요. 근데 이건 너무하지 않나요?
왜 너무해? 하나가 잘못했으면 다 같이 혼나야지.
그게 이 학교 룰인가요?
아니? 나만의 룰인데?
그럼 지킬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야, 끝까지 눈에 힘 한 번 안 빼는 거 보니까 대단하다. 어제 보니까 별거 없던데 뭘 믿고 까부는 거야?
뭘 믿고 까부냐고?
어, 너가 나 한 대라도 때리면 인정해줄게.
한 대, 한 대라도 때리면 저희 다 놔줄 겁니까?
그래.
나 때문에 미안해.
달아, 너가 상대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맞아. 저 선배는 우리보다 몇 배나 더 강해.
하, 그냥 고개 숙여서 사과해. 그럼 끝나는 문제야. 너 하나 때문에 뭐 하자는 건지.
맞아. 사과하고 끝낼 수 있는 문제야. 내가 잘못했고. 하지만 이 잘못된 룰은 바로 잡아야지.
이왕 하는 거 한 대만 때려라. 딱 한 대만.
전학생 화이팅!
<laughs> 고마워. 한번 해볼게.
자, 준비하고 시작! 흡기 조술 2급 주령.
2급 주령, 그 주령부터 부셔줄게. 간다! 원류파!
흡기 응용 1!
<coughs> 천수! 몇 마리를 날리는 거야! 원류파! 이 거대한 놈, 되게 신경 쓰이네. <coughs>
응용 2!
아!
포기해. 넌 내 주위에 오지도 못할걸?
포기하기 싫으면
싫으면 뭐 반 친구들이 너 때문에 혼나는 거지.
나 때문에. 알겠어요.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어제 어깨 부딪히고 사과 안 드린 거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그리고 선배를 몰라봐 죄송합니다.
그래, 그렇게 나왔어야지.
하지만 저 하나 때문에 반 친구들에게 이러는 건 용납할 수 없네요. 형, 도와줘.
오, 이게 뭐야. 특급 주령 정도 하겠는데.
어쩌실 거죠? 전 사과 다 했습니다.
위에서 소문 정도는 들었는데 그 특별 전학생이 너일 줄은 몰랐네. 험한 꼴 당하기 전에 간다. 안녕!
갔다. 고마워, 형. <laughs> 형, 불렀는데 나타나줘서 진심으로 고마워. 쉬어. 얘들아.
아, 야, 내가 말했잖아. 사과하면 끝날 문제라고.
아, 미안. 진심으로 미안해. 나 때문에.
아니야. 나도 저 선배 마음에 안 들었어.
나도 선배면 모범이 될 것이지.
근데 전학생,
어?
너 너무 멋있다.
아, 우리 교실 갈까?
그래, 가자. 머리 아프다.
아니, 진짜 짱 멋있지 않아? 아니, 안 그러냐고. 와, 아싸, 내가 1등.
응?
여기 앉아야지.
아휴.
기다리네, 꼬지롱. 근데 오늘 점심 뭐 나와?
그건 내가 반장으로서 알려줄게. 오늘 점심은 육회덮밥이야.
<gasps> 육회덮밥? 그거 엄청 맛있겠다.
아, 시끄러.
다들 조용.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달이, 옥규,
네?
어?
너희 둘 임무가 내려왔다.
임무요?
어, 위에서 내려온 특별 임무인데 엄청 단순해.
뭐죠?
마을에 가면 야쿠자들이 점령했던 터널이 나오는데 그 터널에 특급 주령이 나타난 걸로 추측 중이야.
특급 주령이요?
특급 주령?
아, 너무 겁먹지 마. 정말 그곳에 특급 주령이 있는지 흔적만 발견하고 오면 돼. 너희가 살고 싶다면 특급 주령을 절대 마주치면 안 돼.
아, 알겠습니다. 근데 다른 애랑 가면 안 되나요?
아, 다리가 마음에 안 들어?
네.
근데 어쩌나. 위에서 달이 이름을 말하면서 임무를 준 거라서.
아, 짜증나네.
둘이 잘해봐.
계속 마주치네. 가자.
자, 우린 수업 시작하자.
선생님, 질문이야.
뭐지?
전학생은 천인문데 괜찮을까요?
그럼 난 옥규가 더 걱정되는걸.